자, 안녕하십니까. 산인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도 정산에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건 대운산, 심양산, 예, 그 다음에 서건돔, 저쪽에 다름산, 용천산, 일광산, 쭉 이어지고 철마산입니다. 저 뒤에 장산 보이고, 아, 오늘 금령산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위에 저쪽에 예, 미탐 있습니다. 미탐. 여기 가운데 이건 하늘리지, 저 위에는 수리봉. 자, 여, 여기는 저 뒤에 보이죠? 뒤에, 뒤에 보이는 거 금수봉이고, 여기 지금 신선봉 바위 꼭대기에 와 있거든요. 여기는 신선바위입니다. 신선바위. 자, 신선바위에서 내려다보는, 자, 여기는 암벽 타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 여기 법수 계곡, 혈수용폭포입니다. 혈수용폭포. 자, 비가 온 후라서 지금 멋지게 내려갑니다. 예, 저기는 법수원. 예, 혈수용 폭포입니다. 혈수용 폭포. 높이가 위에 사십 미터, 밑에 삼십 미터입니다. 합이 칠십 미터짜리입니다. 예, 혈수용 폭포입니다. 여기를 피소골 또는 피소골이라 부르는데요. 비가 오면 이렇게 멋있습니다. 자, 여기는 양산 정성, 정성산입니다. 자, 한국의 백 대 명산 중에 예전에는 예, 팔경 중에 들었던 천성산입니다. 자, 여기는 천성산 법수원 뒤에 피소골, 피소골입니다. 피소골. 여기 법수원 계곡이라고, 예, 옛날에는 이 법수원도 등산객들이 다녔었는데 이제는 법수원이 이게 스님이 예, 막아놨습니다. 막아놓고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여기 멀리 신선바위에서 이렇게 혈수용 폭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비가 온 관계로 예, 물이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신선바위. 여기는 신선바위입니다. 여기 암벽 타는 사람들이 여기에 자주 오는 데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는 금수봉, 그 다음에 수리봉, 그 다음에 하늘리지, 그 다음에 저기 미탐, 그렇게 있습니다. 예, 요거는 혈수용 폭포, 요거는 상단, 저 밑에 또 밑에 뒤에 요거는 또, 또 이건 하단, 예, 요거는 법수원. 예, 그렇습니다. 자, 저 너머는 부산 장산, 장산. 예, 여기는 덕계. 예, 지금 보이는 덕계입니다. 이렇게 쭉 이어서, 예, 여기는 또 서창. 여기는 서창입니다. 자, 오늘도 산인의 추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